드라마로 배우는 4개국어 치아문단순적소미호 지금 시작합니다. 我早就写完了. 빨리 풀었거든. So I finished it very quickly. 私本当に早く解けたのに。真丢脸. 진짜 창피해. Shame on me. 本物の恥さらし。你这包子吃了一节课了呀。 너 이 빵 1교시 때 먹었던 거야? Did you eat this bread in first class? お前、このパンは1時間目の時に食べたのか。瞎说，这都第五个了。 뭐래, 이거 다섯 개째인데. Come on, this is the fifth one. なんて、これ5つ目だよ。期中考试的听力太简单了。 이번 중간고사 듣기 시험 진짜 쉽더라. This midterm listening test was very easy. 今回の中間聞き取り評価は本当に易しかった。考试卷子还挺简单的。 시험이 쉽긴 했지. I think the test was overall very easy. 全般的に易しかった。就是作文有点难，题目有点偏。 작문이 좀 어려워서 주제가 좀 엇나가긴 했지. The writing section was hard, so I wrote it wrong. その作文は少し難しかったので私は間違って書いてた。叫什么追求梦想？ 장천, 你觉得呢? 주제가 꿈을 쫓아서였나? 장천, 넌 어땠어? The title was Pursue Your Dream. 장천, what do you think? タイトルは夢を追う。장천ちゃんはどう思う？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